십자군은 과연 성스러운 전쟁이었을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 뒤에 숨은 진짜 십자군의 얼굴을 살펴봅니다. 십자군 전쟁은 약 이백 년 동안 십일 세기 말부터 십삼 세기 말까지 이어진 여덟 차례의 주요 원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단일 사건이 아닌 긴 연속된 운동이었죠. 십자군의 동기는 단순히 성지 회복만이 아니었습니다. 교황은 종교적 권위를 강화하고 유럽의 영주들은 부와 영토, 명예를 얻고자 했습니다. 또한 동로마 제국의 지원 요청과 서유럽 내부의 사회 불안 해소도 중요한 배경이었습니다. 천구십구 년 제일 차 십자군이 예루살렘을 점령했을 때 무슬림과 유대인들이 대규모로 학살당했습니다. 성전이라는 이름 아래 벌어진 참극이었죠. 천이백사 년 제사 차 십자군은 오히려 기독교 국가인 콘스탄티노폴리스를 약탈했습니다. 이 사건은 동로마 제국의 쇠퇴를 결정적으로 앞당겼죠. 그러나 십자군은 부정적인 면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동방과 서유럽 사이의 무역, 과학, 예술 교류를 촉진해 유럽 문명 발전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기독교와 이슬람 사이에 깊은 불신과 적대감을 남겼습니다. 그 여파는 오늘날까지도 이어지고 있죠. 현대 역사학계는 십자군을 성스러운 전쟁이라기보다 폭력적인 팽창과 지배의 역사, 초기 유럽식 식민주의의 시초로 보기도 합니다. 결국 십자군은 순수한 신앙의 전쟁이 아니라 종교적 열정과 세속적 욕망이 얽힌 복합적인 역사였습니다.